자, 이번엔 조국혁신당 김선민 당대표 권한대행 차규근 정춘생 신장식 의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한 번에 왕창 오셨습니다.
네. 네.
자, 요즘 1번 유세운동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1번 이재명 딱 입고 대표님 입고 오셨네 아예.
네, 입고 왔습니다. <laughs> 지금 우리 선대위에서는 우리밖에는 지금 저밖에는 1번 옷을 못 받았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선거사무원 TO가 제한되어 있어서요. 네.
근데 이제 다른 그 민주당 의원들은 그 정무직 의원들은 TO 외에서 저 옷을 다 입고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는 다른 당이잖아. 지지 선언을 했지만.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TO 안에서만 옷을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TO는 한정돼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렇게 그 옷
그럼 대표님만 지금 그거 입고,
네, 네.
입고 그다음에 이제 저렇게
대신에 파란색으로.
아, 대신 파란색 입고.
파란색. 저도 쿠팡에서 급히 파란색
네.
<laughs> 쿠팡에서 파란색
잠바를.
대신에 저희는 이런 25cm
잠바.
네.
피켓을 들고 다닙니다.
아, 그러니까.
예.
손피켓을 들고 다닙니다.
다른 자원봉사자와 똑같이 이렇게 만들어서 다니고 있습니다.
조국은 이재명이다. 1번.
네.
네, 예.
네.
예. <laughs> 구호를 그렇게 만들어가지고.
네.
네.
그 대표님, 저는 대표님이 입으신 거 보고 다 입는 줄 알았어요. 그 영상 한번 들어봐 주세요.
아니요, 아니요.
대표님 그거 입고,
춤추시지. <laughs> 아, 사진으로 하셨구나.
사진밖에 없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가 어디예요?
저게 익산인가?
춤추는 건 없네? 보통은 춤추는데.
아,
아, 춤추는 것도
<laughs>
창원시장이다.
있는데.
있어요. 근데 아,
아, 저기 나왔다. 춤추는 저건 사진인가?
자, 봐요.
저기 서울인 것 같은데요.
잉그르.
새로운 재능입니다.
아, 1번 저 라이온스 파크에서.
아, 대구.
라팍 앞에서 얘기해. 권칠성 의원님 저 밀짚 모자 민주당의 권칠성 의원님.
아, 예, 저희 정춘생.
정춘생 의원님.
아, 그래서
예. 일본 잠바 못 입고, 예.
파란 잠바 어디 브랜드입니까?
그냥.
<laughs> 거의 비슷한데 색상이. 아, 그래서 파란 거 입고, 아, 신장식 의원도, 아, 저 옷을 못 입는구나.
저도 파란 잠바. 네.
네.
예. 그래도 오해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왜 이재명 선거운동하러 왔으면 이재명 이름 써들고 하지.
굳이 할 거면은 그렇지. 그렇지.
못한다고 하고 싶다고. <laughs>
아, 그렇구나. 대표님만 입고 있구나. 그러면 딱 하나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옷을?
아, 지금 이제 배정해 준 게 지금 3명.
3개.
3개 TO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 찢어져서
세 개?
그래서 3인당이나 기본소득당은 하나.
입고 있죠.
<laughs> 그다음에 우리는 당 크다고 3개. 그래서 두
되게 깐깐하네.
네.
명은 그 검찰 해체 선봉대라고 해서 그 이렇게 도장 깨기 전국에 있는 검찰청 앞에 도장 깨기 도보 행진하거든요.
검찰개혁 선본대, 예. 검찰들.
거기에 이제 2명이 옷을 입고 이규원, 한가선 두 사람이 옷을 입고 다니고 있어요.
근데 이제 돌아다니면은 한 표찰당 5명밖에 못 걷잖아요.
네.
그래서 선봉대도 5명씩만 이렇게 걷고 있습니다.
5명 하고 한참 뒤에 나가서 또 5명 이렇게.
그러니까 지난 총선 때하고 이번 대선 때하고 해보시니까 뭐가 달라요? 혹 같거나 다른 점이 있다면.
네.
응?
이번 대선이 지난 총선에 비해서 주민들이 굉장히 더 열심인 것 같고요. 호남 갔을 때. 그리고 마음의 갈등을 안 하는 것 같아요. 1대1 구도라는 게 확실히 느껴져요.
아, 마음 갈등이 없지.
네, 예.
마음의 갈등이 있을 수가 있나?
네. <laughs>
<laughs> 근데 이제 그 조국혁신당 당원들 중에는 우리 후보 냈어야 된다는 얘기 아직도 하는 사람 없지 않아?
아, 그렇죠.
혹시 있지 않아요?
뭐 일부 계신데 저희 당원 투표, 전당원 투표했을 때 98%로 네, 예, 나왔기 때문에 저희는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일부 있는데 98%나 됐나?
근데 그 독자 후보를 내야 된다고 생각했던 분 극히 일부였던 것 같고요. 지금 현장에 가면 저는 또 선대위 서울시당 위원장도 맡고 있어서 유세를 같이 민주당과 같이 하거든요.
예.
그러면 우리 당원들이 이런 걸 만들어 갖고 많이 나오세요, 현장에.
예.
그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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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 나는 조국혁신당 당원인데 이재명 유세에 저렇게 만들어서 나온다.
자원봉사.
그리고 제가 우리
조만한 사이즈는 개인이 아무나 할 수
예,
아무나 할 수 있어요.
있잖아요. 예.
25 곱하기 25 해서
누구나.
예.
25, 25.
다 만들고 나오시고 제가 유세하는 것만 나와서 같이 힘 실어주고 저도 우리 조국혁신당도 기호 1번 잠바는 못 입지만 선거운동 열심히 뛰고 있다 하면 굉장히 좋아하세요. 우리 당원들이.
그러니까.
네.
우리 같이 저렇게 춤을 출 수 있는 이유가 우리 당원들이 많이 나오세요. 그러니까 너무 신이 나는 거예요. 축제 같고.
대구도 분위기 많이 바뀌었다고 우리 차규근 의원님이 김문수 검증 특위하고 그다음에 대구시당위원장에서 대구 총괄선대위원장 같이 하고 계시거든요.
네. 대구요? 예.
네, 제가 뭐 반헌법 후보 검증 본부 본부장 하고 있고. <laughs>
김문수 검증 본부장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대구 뭐 에피소드 하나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대구에 이제 저희 당원 여성 당원이 계시는데 별명 19입니다.
19.
왜 19예요?
아, 일찍 일찍.
작년 총선 때 지역은 1번, 비례는 9번
1번.
9번.
찍으라고 직장 내에서
19.
하도 말을 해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조국혁신당
별명이.
19야 19.
예, 이제 그 단체가 이제 그 회사가 이제 나이 많은 어르신들이 많은 곳이거든요.
예.
근데 19야 19야 항상 그러시는데 이번에도 이제 19야 점심 먹으러 가자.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아, 저 1번 안 찍으면 같이 밥 안 먹을래요 했더니만 그 나이 많은 어르신 하시는 말씀이 아마 이번에는 뭐 이재명이 되겠더라. 근데 이재명이 되면 그 나라를 북한에 그 갖다 바칠까 싶어 걱정이다 이렇게 말을 하더래요. 근데 이분 19 여성이 한 말이 아, 그러면 우리 잘하는 거 있잖아요. 탄핵시켜버리면 되잖아요. 나 그러니까 그 어른이 맞네. 알았다 알았다 1번 찍어줄게. <laughs>
야.
별별 논리가 지금 다 나옵니다. <laughs> 별별 논리가 다 나옵니다.
<laughs> 대구에서는 그렇게라도.
그렇게라도 해야 돼요. 그렇게라도.
일단 찍어놓고 잘 못하면 탄핵시키면 되잖아요.
예, 잘못하면 우리 잘하는 거. <laughs> 예.
예.
야, 이거 재밌을 수도 있는데 차규근 의원님이 하니까 큰 재미는 없는 것 같아요.
위험하죠. 네.
<laughs>
예. 그리고 우리 정춘생 의원님 같은 경우는 서울시당 위원장이시거든요. 그래서 서울시에서 공동선대위원장으로 계시면서 우리가 이제 조국혁신위원회에 5개 본부가 있습니다. 아까 이제 김문수 검증본부가 있고 정춘생 의원님은
네.
끝까지 판다.
저랑 같이 끝까지 판다.
보여주셔야죠.
<laughs> 요거.
저희 의원실에서 만드는 거고.
예, 끝까지 판다.
끝까지 판다.
예, 끝까지 판다.
여기서 뭐뭐 팝니까?
예, 뭐뭐 팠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
끝까지 판다.
우선 지금 성과가 지금 보이는 게 그 온 요양원 있지 않습니까?
아,
예, 우리가 고발을 했거든요.
온 용어 요양.
그 장모 요양원. 예.
네네. 고발을 했는데 이제 고발인 조사 언제 하겠냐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최대한 빨리 해달라. 그래서 5월 19일 날 고발인 조사 갔거든요.
지난주 월요일.
그래서 우리가 고발장에 근거해서 다 이제 진술을 다 끝냈고 제가 마지막으로 나오면서 내가 고발인 조사를 마쳤으니 피고발인 조사 빨리 해달라. 압수수색 빨리 해달라 했더니 알겠다. 의원님이 고발하셨는데 우리가 열심히 해야죠. 이런 답변까지 받고 왔거든요.
예.
아니 어쨌든 이게 사실 대선 뒤에 하지 않을까 했는데
예.
지금 네네.
생각보다 고발인 조사가 빨라졌어요.
오, 최은순 씨 조사를 했어요?
아직 안 했고,
아직은 안 했습니다.
아직 안
예.
예.
했고 고발인 조사부터 했다.
제가 행안위예요.
고발인 조사부터.
예.
행안위 소속이기 때문에 이 수사 진행 상황을 제가 계속 점검하겠다 이 말씀까지 드리고 왔어요.
거기서 뉴스가 나오긴 하더라고요. 몇 가지 고발 사항은 확인이 됐다고.
네네
네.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
예, 학대나 뭐 이런 건 확인이
네.
네, 네, 네.
됐다고.
학대 유기치사, 제가 보기에는 업무상 과실치사, 유기치사, 횡령 뭐 다 걸려 있습니다.
업무상 횡령.
조국혁신당이 민주당은 유세해라. 우린 이거 끝까지 팔게.
네.
그중에 하나가
저거예요.
네.
네.
저거고 또 뭐가 있죠?
그 목걸이, 명품 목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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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도 고발했습니다.
예.
그거는 신장식 의원이 대리인으로 고발이 돼서 이거는 빨리 해야 된다.
지금 통일교 그 목걸이 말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목걸이 그 관련해 가지고 이거는 이제 공수처에다가 요거는 윤석열 대통령도 관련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직무 관련성이 있다라고 보고 그래서 그건 공수처에 고발했거든요.
그렇지. 직무 관련성이 있는 거죠. 예.
근데 공수처가 그 인력이 <laughs> 너무 적어서 지금 정말.
이거는 그 액수나 내용으로 봐서 청탁금지법이 아니라 뇌물 아니에요, 뇌물?
아, 이게 제가 보기에는 뇌물죄로 갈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도 좀 정리하고 가야 된다. 그다음에 직위원 등 이쪽도 이제 고발했죠. 직위원 등도 고발하고 우리는 그래 고발 전문당 하자.
지기현.
우리 지금 뭐 하냐.
그러니까 직위원.
끝까지 판다.
끝까지 판다.
끝까지 판다.
판다.
이거 영어로 하면 끝까지 팬다.
이거.
팬더.
<laughs> 팬다가 아니라 팬더지.
팬더. <laughs> 끝까지 팬더.
팬더만. <laughs> 자, 조국 시장 그러면 지금 끝까지 판다 담당하고 있고 대표님 유세하고 있고
예.
네.
그 지역별로 나눠져 있더라고요, 의원들도. 그죠?
네. 서울.
저는 서울.
저는 경기.
경기,
예.
대구, 경북.
저는
대구, 경북,
예.
전국 다니고 있고요.
네.
전국 다니시고.
예.
예. 경기도 유세가 지난주 토요일 날 있었죠. 지난주 토요일 날 엊그제 예, 토요일 날 후보가 쭉 경기도 돌았고 오늘도 이제 경기도 돌고 어제는 대전 충남 쪽으로 세종 쪽으로 가셨고요. 예. 열기가 대단합니다.
저는 그때 5.18 때 광주 전남 지역 돌았고 그러면 마산 창원 갔다가 다시 어제 전북, 그저께 전북을 왔는데요.
예.
이제 1번 이재명 대통령이 되려면 3표 더 모아달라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1, 2, 3.
전북과 호남에서는 더 모을 세 표가 없다. <laughs> 그래서 따님들한테 전화 좀 해달라.
그치, 너무 무리한 요구지. 너무 무리한 요구지.
그리고 투표장에 꼭 오시게 해달라. 다 이긴 거 아니다.
수도권이 1, 2, 3 캠페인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1번 이재명 3명 더. 투표장으로 데리고 와야 돼요. 데리고 와야 돼. 투표율이 중요합니다.
3명 안 해도 한 명만 더 해도 돼요.
<laughs> 한 명 더 그럼 1, 2, 1.
예. 한 명만 더 해도 됩니다. 예, 실제로.
그래서 저 어저께 가족들 만나도 1, 2, 3을 외쳤더니 그래도 오더라고요. 논리가 다 있어요.
1, 2, 3?
예. 엄마를 위해서. <laughs> 엄마를 위해서 딱 세 표만 더 모아줘.
엄마를 위해서.
그랬더니 알았다. 딸들이.
참 무리한 요구다. <laughs> 한 표씩만 각자 더 모아도 큰데 세 표. 그러면 그 외에 조국혁신당이 이제 그 민주당보다는 덜 당사자니까 보이는 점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
아, 한 발 떨어져서 보니까 이게 뭐가 어떻더라.
네.
그러니까 이번 선거에서 이건 예를 들어서 단일화에 대한 이야기라든가 이건 이런데 그런 제목이 있습니까? 단일화는 어떻게 보십니까?
저 느끼는 점이 있어요.
예.
뭐냐면 우리가 일찌감치 압도적인 정권 교체와 검찰개혁과 사회 대개혁을 위해서 힘을 모아야 된다. 이것 때문에 당내 내부 논쟁은 있었지만 일찌감치 결정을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데 이제 지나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너무 내 식구 같다는 민주당 내에서 내 식구이기 때문에 덜 챙기고 있다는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현장에서.
예.
왜냐하면 후보 유세 다닐 때 새롭게 들어오는 저쪽 진영의 사람들은 막 세워서 발언 기회를 주는데 우리는 안 줘요. 진짜 안 줘요. 우리는 그러니까 제가 서울시 선대이면 선대위에서는 할 수 있는데 후보 유세 시간에는 우리 기회를 안 주는 거예요.
서운했다, 서운했어.
아, 이게 우리 연합정부로 가야 되는데 통합이 먼저인가 연합이 먼저 이런 고민은 좀 들더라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약간 섭하다.
네.
아, 요새 뭐 김상욱, 허은아, 뭐 등등 김용남.
그러니까 허은아 전 대표 그렇게 띄워주더니 무대 위로.
네. 네. 예, 우리 김선민 대표님 안 띄워주시고 막 이러니까
예.
아우, 어머 서운해라.
서운하죠.
<laughs>
네, 그럴 수 있고 또.
네, 네.
예. 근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 실제로 열기가 지난 대선하고 이번 대선을 다 봤잖아요.
예.
다 겪어봤는데 이번 대선은 즐거운데 불안감이 밑에 깔려 있는 것도
네.
맞아요.
사실이에요.
맞아요.
하도 6개월 동안 온갖 꼴을 다 봐가지고.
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에서 사실 제일 고생하는 단어가 뭐냐면 설마거든. 지난 6개월 동안 설마가 너무 고생을 했어요.
설마, 설마.
맞아요.
설마 했다가 야, 너 설마라고 했잖아. 그래서 설마가 제일 고생을 했는데 그 절박한 마음이 굉장히 많이 느껴진다. 즐거워. 근데 밑에 뭐가 있어.
맞아요.
예.
맞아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지금 현장에 가보면 다들 조용해지는 시점이 한 시점이 있습니다. 탐지견이 와서 무대 탐지할 때 애들이 소리에 민감해요. 다 조용히 해주세요 라고 하면
왜냐면 다 진심이거든요.
음. 음.
적막해집니다.
진짜 진심이거든요.
그 한 10여 분 동안에 너무 절박, 거기서 느끼는 절박함이 있고요. 그다음에 또 화가 나는 건 그 김문수 후보가 뭐 자기는 뭐 방탄유리 안 쓴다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 하잖아요. 참 정말 사람으로서 할 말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 거기 가보면 이 망원경을 들고 곳곳에서 무대 위에서도 그렇고 혹시라도 저격 지점이 있을 수 있는 곳을 상시 감시를 하고 있다고요.
예, 있어요.
그다음에 감시하는 쪽을 제가 시선을 돌려서 이렇게 보면 거기에 이미 요원들이 가 있어요. 미리 선점하고 있는 거지. 와, 선거를 이렇게 치러야 되나? 저것들이 진짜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버렸어, 우리를.
그렇게 만들었어요, 우리를. 그리고 그게 허황된 상상이 아니라 그럴 수도 있는 자들이라는 걸 우리가 실감했기
네.
그러니까 설마가 없어지는.
때문에. 그래서 불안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저는 이번 선거를 내내 관통하는 시대정신 딱 하나인 것 같아요. 내란 종식인데, 근데 그 내란 종식이라는 게 제가 엊그저께 이 원고들을 쭉 본 적이 있어요. 근데 12월 3일 이후에 우리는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내란을 종식해야 되는데 그게 아까 설마라는 말로 해서 계속 상황이 반복 반복 반복되면서 증강이 되고 있죠.
내란.
그래서 이번 선거에서 다들 느끼는 것은 저런 세력들이 다시 정권을 잡으면 절대 안 되겠다. 그리고 이거는 어떤 인물 싸움이 아니고 당대당의 싸움이도 아니고 그러니까 조국혁신당 당원들이 흔쾌한 거예요. 당의 싸움이었으면 아, 당원들이 이거 조금 아, 우리 당이 예, 이런데 내란 세력 대 민주헌정수호 세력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 정신이 되게 일관되게 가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광장에서 함께한 그 열기가 그대로 선거 유세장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당 아닌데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분위기가 별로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다니다 보면 저도 서울시 내에서 계속 유세를 다니고 있는데 어떤 말을 할 때 반응이 가장 세냐면 아니 대통령 탄핵으로 내란으로 탄핵이 돼서 조기 대선을 치르는 건데 내란에 동조한 자를 후보로 내세워 아니 이게 용납이 됩니까 여러분?
그렇지.
그게 문제.
뭐 애초에 자격이 없는 후보를 내세웠다 국민의힘은 이번에 압도적인 패배를 안겨주자 하면 굉장히 박수가 세게 나와요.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얼마 전부터는 윤석열이 부정선거 관련된 영화를 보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김문수 너 대답해라. 김문수 분 대답해달라. 부정선거 아직도 믿고 있느냐. 그리고 대선 결과에 승복할 생각 있느냐. 생각 없으면 사퇴하십시오. 그러면 또 박수가 엄청 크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내란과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우리 국민 모두한테 관통하는 정말 이게 양보 못할 이런 게 있나 봅니다. 예.
근데 이제 유세를 하면서 저도 이제 메시지가 전체적으로 이제 메시지 기조가 와요.
네.
중앙선대위에서 매일매일 메시지 기조가 오는데 그거 보면서 이제 압도적이란 말을 쓰지 마라. 압도적 승리란 말을 쓰지 마라. 그래서 사실은 저는 지난주 중반부터 경기도 이렇게 유세 가서 하는 얘기가 우리가 싸워야 될 대상이 뭐냐 지금. 우리 어대명이랑 싸워야 된다. 즉 어차피 라는 말을 하는 순간 느슨함이 생기거든요. 어차피 나 한 표 안 가도 어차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지금은 어대명이랑 싸우고 간명, 절명, 확명해야 된다. 간절하게 이재명, 절박하게 이재명, 확실하게 이재명. 해서 1, 2, 3 해야 된다. 3명 데리고 와라.
외울 게 너무 많아. <laughs>
<laughs> 근데
구호도
신조어도 많이 만들고.
예.
그 구호가 하나만 있으면 좋겠는데 구호가 너무 많아 지금.
아 그냥 지금은 이재명 이게 제일 좋아요.
예, 지금
지금
예.
지금은 이재명.
이재명.
예.
맞아요. 어대명과 싸워야 되는 건 맞습니다.
어대명과 싸워야 됩니다. 어차피란 말에 느슨함이 확 들어와요. 들어오게 돼 있어요. 사람이 어쩔 수 없이 그런 말 때문에.
맞아요.
예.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불안감이 있기 때문에 저는 느슨해지면 안 된다고 말을 하긴 하고 실제 느슨해졌나 싶기도 하지만 동시에 불안감이 있어서 저는 사람들이 그게 없었다면 정말 퍼졌을 것 같아요.
한편으로는
지지율 이 정도라면.
안심해도 돼라는 거 하나와
예. 근데 그 불안감이 계속 있어가지고 완전히 퍼지지 못하거든요.
그 불안을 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트라우마예요.
이게 정말
드라마죠.
트라우마 아주 확실하고 장기적인 트라우마 상태에 있는데 예, 그 트라우마를 다 같이 치유하려면 일단 선거에서 한번 이겨야
6개월 동안 살았어요. 그 트라우마 속에서.
이게
됩니다. 큰 표차로 이겨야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 6월 4일이 돼야
트라우마 치료.
가장 확실한 치료.
치료될 것 같아요.
네.
뭔가 있지 않을까? 막연하게 끊임없이 불안해.
아직 끊임없이.
그러니까 설마를 믿지 마라.
네.
<laughs> 설마를 믿지 마라. 이게 돼 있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그러니까 저 소수정당도 모셨는데 조국혁신당은 당이 통째로 지금 선거운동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 알려드릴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뭐 하고 있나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laughs> 통째로 이렇게 선거운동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가시기 전에 한 가지 더.
네.
그 삼성 그 평택공장 투표소 문제 있잖아요. 민주당에서 지금 알아본다고 하는데 지금 마침 우리 정춘생 의원님이 행원이시잖아.
네, 네.
선관위 그쪽.
선관위 담당합니다.
그렇죠.
예, 예.
이거 어떻게 한번 알아보셨어요?
예, 일단 우리도 알아봤는데 일단 현재 너무 투표소는 그러니까 사전 투표소는 설치할 수 있는데 그 전에 미리 계획을 세우고 했어야 되는데 늦게야 우리가 문제를 알아낸 거잖아요.
그치. 그렇죠. 네.
지금 하기는 어렵고 대신에 이제 선관위에서 할 수 있는 것보다도 회사 내에서 예.
네. 그러니까 삼성이 결단을 내려야 돼.
그렇죠.
이거는 전에 제가
예.
삼성이.
이제
그러니까 근무 시간을 유연하게 하면서 하든가 아니면 셔틀버스 운영을 하면서 가능한 한 모두가 투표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거.
그러니까 삼성에 내가 보기에는 담당자 차원에서는 답이 안
네.
안 나오고요.
나오고.
이전에 그 제가 이제 그전에 민주노동당 할 때 그런 보궐선거가 있거나 할 때 뭐를 했냐면 사실은 노동조합이 힘이 세면 이거 그냥 바로 해결이 되거든요.
할 수 있죠. 예, 예.
네.
근데 이제 그쪽에는 지금 뭐 일용직 노동자들도
그렇죠.
더
많고 하니까 잘
대부분이니까.
많고.
안 돼.
공장 현장이니까 안 되지.
그러면은 회사 쪽에서 결단을 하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점심시간을 1시간 더 늘리고 버스를 제공하는 겁니다. 이거 이전에 울산에서 다 해봤던 방식이에요. 민주노동당 시절에.
이거 이재용 회장이 결정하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결정될 수 있어요.
이재명 이재 <laughs>
<laughs>
그러니까 현장 담당자는 방법이 없고 법으로 해달라고 하는데 법은 없고 지금
못해요. 못하고요. 회사 차원에서.
네,
예.
당장
네, 네.
예.
선관위도 시간이 없고
그리고 원래 헌법상 그리고 근로기준법에도 그렇고 선거법에도 그렇고 노동자의 투표권은 보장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마치 훈시규정처럼 돼 있지만 이것을 회사가 결단하면 됩니다.
이재용 회장한테 얘기해야 돼요.
점심시간 1시간 더 늘고. 예.
이재용 회장한테.
친구 아니에요?
예?
동갑? <laughs>
<laughs> 아, 정답이에요. <laughs>
그 사전 투표수를 늘리는 게 좀 어렵다 그러면 혹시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는데 사전 투표수를 그 평택에서 제일 큰 체육관으로 변경이 가능하면 일단 시간 내에 그 안에만 들어온 사람은 다 투표가 가능하니까요.
그러니까 그게 사전에 했으면 좋았을 텐데.
혹시 선관위에서 그 부분을 적극적으로 한번 조금이라도 한번 바꿀 수 있는 게.
그거는 안 될 것 같아. 왜냐하면은 장소를 세팅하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닌가 봐요.
예.
예.
어쨌든 이건 있습니다. 이거 잘 아셔야 되는데요. 목요일, 금요일 사전투표고 오후 6시까지입니다. 8시까지 아니에요.
토요일이 없어요.
오히려 당일날은 오후 8시까지예요. 보궐선거라서.
맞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좀 늦었다 싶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요. 6시까지 투표소 안에 들어가면 찍을 수 있어요.
드라마인가 봐.
근데
8시까지 투표 당일날은 8시까지 투표소 안에 문 안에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공장에서 일하는 분들이 시간을 빼주지 않으면
문 바깥에서는 안 돼.
그러니까.
나 투표하러 2시간 갔다 올게 안 되거든요, 이게.
회사에서 보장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건 회사의 담당자 수준이나 그 회사 공장 현장 책임자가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삼성에서 결정을 해야 되고 삼성 이재용 회장이 결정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이게 그 가능성이 있는 게 지난번에 우리 차규근 의원님께서 택배 노동자들 그 투표권 보장해야 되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데서 크게 발언을 하시고 기자회견 하셨잖아요. 이게
네.
네.
풀렸거든요. 그 대형 5개 택배 회사가.
삼성이 하면 된다니까, 회장이.
그러니까 결심하면 되는 거예요.
이재용 회장님.
예.
<laughs>
결심하면 됩니다. 예.
예.
동갑내기 회장님 해주세요.
차규근 의원님 오늘 한 번 더.
그 장소도 진짜 큰 데로 바꿀 수만 있으면
바꾸기는 힘들 것 같고요, 지금.
<laughs>
예, 바꾸기는.
그런가요?
네.
천막을 크게 치면 어떻게 되나요?
아니, 어쨌든 건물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laughs> 건물 안으로 좀 무조건 어떻게든 들어가 주십시오.
회의는 나가서 해주세요.
무조건 건물 안으로 들어가 주세요.
<laughs> 회의는 나가서 해주고 결과를 만들어주세요.
네.
예.
네.
네.
예.
예, 조국혁신당.
조국혁신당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까지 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